누구든지 나 때문에 또 복음 때문에 집이나 형제나 자매, 어머니나 아버지, 자녀나 토지를 버린 사람은 현세에서 박해도 받겠지만 내세에서는 영원한 생명을 받을 것이다. 어느 날 샤스탕 신부는 성 프란치스코 하비에르의 전기를 읽고 너무나 감격하여 눈물을 흘리며 다른 나라 백성들의 영적 궁핍을 생각하며 고민에 잠겼습니다. 며칠 뒤 단체로 소풍을 나가는 길에 샤스탕은 교훈이 되는 재미있는 서한집이라는 책 한 권을 가지고 갔습니다. 친구 중에 한 사람이 그 책을 보려고 하니 샤스탕은 아주 기뻐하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기 죽음의 그늘에 앉아있는 나라들이 있어. 복음의 빛이 이 나라들을 비추지 못하고 아이들은 버림을 받고 있지. 나는 복음의 기쁜 소식을 들을 수 없어서 길을 잃고 어떤 양보다도 더 버림받고 있는 이 양들을 찾아가려고 하네. 프랑스에는 신부가 얼마든지 있어서 세례를 받고 싶은 사람은 세례를 받을 수 있고 복음을 쉽게 알 수가 있지. 사실 프랑스에서 부지런한 목자는 배고파하는 양들을 성체의 기름진 풀밭으로 얼마든지 데리고 갈 수가 있네. 그러나 저 먼 나라들은 그렇지 못하네. 그러니 나는 외교인 아이들에게 세례를 주러 가고 싶어. 착한 목자이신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 희생되셨으니 나는 저 죄 없는 희생자들을 위해서 내 몸을 바치고 싶어. 내가 세례밖에 주지 못한다고 해도 프랑스에 남아있는 것보다 좋은 일을 더 많이 하게 될 거야. 그 친구는 샤스탕이 하는 이 말을 단순히 한때 열정에 가득 차서 해보는 말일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오래지 않아 그 친구는 그 말들이 샤스탕 신부의 굳은 신념에서 나온 말들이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샤스탕 신부는 서품을 받자 곧 고향으로 돌아가 가족들에게 작별 인사를 고하였습니다. 가족들은 벼락을 맞은 듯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아버지, 어머니, 형제 자매들은 마치 그가 마지막 숨을 거두기나 하려는 것처럼 모두 흐느껴 울었습니다. 샤스탕 신부는 어머니의 발 아래 엎드려 축복을 청하였습니다. 그러나 어머니는 그를 밀치며 이 녀석아, 싫다. 내게 해줄 축복은 없다. 이 배은망덕한 녀석아, 너를 위해서 우리가 바친 그 희생을 너는 이렇게 갚는단 말이냐? 늙음하게 내게서 위로받을 희망으로 그 숱한 곤궁을 말없이 겪어온 우리를 버리고 떠나겠단 말이냐? 안 된다. 너를 떠나보내지는 않겠다. 너는 부모를 이렇듯 슬픔 속에 몰아놓고 무덤길을 재촉할 용기가 있느냐? 이 비통한 장면은 젊은 샤스탕 신부의 가슴을 수만 갈래로 찢어놓았습니다. 그러나 복음을 전하러 가고자 하는 그의 마음은 조금도 변함이 없었습니다. 어머니에게 축복을 간청하여도 소용이 없을 것을 알고 샤스탕 신부는 밖으로 나갔습니다. 그러자 그 어머니는 울부짖으며 밭을 가로질러 아들의 뒤를 쫓아갔습니다. 아들은 어머니의 목소리를 듣고 발길을 돌려 다시 어머니의 축복을 청하러 왔습니다. 하느님의 은혜와 거룩한 뜻을 거역하는 것이 두려워진 그 어머니는 마침내 아들의 가는 길을 축복해 주었습니다. 그렇게 해라, 내 아들아. 하느님께서 그렇게 원하시니 떠나가거라. 모든 천사들이 네 길을 인도해 주기를 바란다.
샤스탕 신부는 자기의 아버지나 어머니를 나보다 더 사랑하는 사람은 나에게 합당치 않다고 하신 복음 말씀으로 힘을 얻고 있었기에 비록 그 결심이 흔들리지는 않았지만 어머니를 뿌리치고 떠난다는 것이 자신에게 얼마나 힘든 일이었는지 그 다음에 이런 편지를 파리에서 썼습니다. 다시는 만나지 못하게 될 사랑하는 부모 형제의 품을 박차고 떠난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내가 그것을 체험하였는데 만일 은총이 나를 붙들어 주지 않았더라면 틀림없이 주저앉고 말았을 것입니다. 어머니는 내가 떠나는 것을 붙들고 말렸습니다. 그러나 내가 오랫동안 청하고 어머니와 함께 눈물을 흘리고 난 후에 어머니는 비로소 자신의 마음을 찢어내는 듯한 희생을 바치기로 결심하셨습니다. 이제는 나의 부모 형제가 모두 하느님의 뜻에 순종하여 이 희생을 드린 것을 기쁘게 생각하고 있다는 말을 들으니 마음이 가볍습니다. 안 된다. 너를 떠나보낼 수는 없다. 넌 부모를 이렇듯 슬픔 속에 몰아넣고 무덤길을 재촉할 용기가 있느냐라며 자신을 떠나지 못하도록 붙잡는 어머니의 손길도 뿌리치고 멀고도 낯선 땅, 말도 글도 통하지 않는 조선에 오셔서 모든 위험을 무릅쓰고 복음을 전하다가 순교하신 샤스탕 정신부의 삶을 생각해 봅니다. 샤스탕 정신부는 1839년 9월 21일 기해 박해 때 새남터에서 군문 효수형으로 순교를 하셨습니다. 이 녀석아 싫다. 이 어미를 버리고 떠나겠다는 말이냐.
누구든지 나 때문에 또 복음 때문에 집이나 형제나 자매, 어머니나 아버지, 자녀나 토지를 버린 사람은 현세에서 박해도 받겠지만 내세에서는 영원한 생명을 받을 것이다. 예수님에 대한 믿음과 사랑이 깊어져서 어떤 일을 행하거나 선택을 하려고 할 때 내 선택의 기준과 내 판단의 기준이 예수님 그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고맙습니다. 평화를 빕니다.